오호. 아, 팔팔삼 너무 재밌.
와, 오른쪽.
어,
오!
어리형 다음 오토바이 팔팔삼?
아, 진짜 멋있다.
어, 언젠가는 할리 탈 것 같아, 나는.
느낌이 그래요.
어,
어, 여기도 뭐 파나 본다. 아, 여기 젖소 판다.
어,
젖소 뭐 테마파크인가 본데?
후지 미르크.
어, 우유 테마파크 뭐 이런 건가 보다.
어, 강아지 귀여워.
어, 후지산이 계속 보인다. 저, 저걸 향해서 가는구나.
좋네요, 아주.
아,
이제, 어, 뭐야, 한칸 따랐네.
우회전.
맞아요.
어?
어, 여기는 후지요시다.
무서운 우회전.
아래란 뜻인.
아, 오늘 화요일이라서 좀 더 교통이 별로 없나 보네.
무서운 우회전.
아이, 어,
여기는 추월해도 되는 데인데.
어.
와!
우후!
아, 비, 비켜준다.
야.
이건 비켜주는 거야.
야,
야, 여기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냐? 와.
야,
어!
이거는 저거는 비켜준 거야, 비켜준
오!
매너. 로망을 아는 사람이야, 저 사람. <laughs>
나도 한땐 바이크를 탔단다.
아,
아, 아까 바로 딱 돌아왔는데 후지산 탁 앞에 있고. 아, 갬성 진짜 쩐다.
아, 숲속 냄새가 너무 좋아요, 이거. 한국과 틀려, 냄새가.
거야. 어.
와! 소다! <laughs>
소다네. <laughs>
쏘다네.
소데스까!
어, 네.
쏘데시오.
<laughs>
아따, 소데스.
아, 네. 아, 네. 개그.
야빠리 소데스.
<laughs> 허카.
<laughs>
나이 아재들.
<laughs>
평균 연령 너무 높다.
어?
어, 개.
여기 송아지,
소야, 미친. 개, 개줄 알았는데, 소야.
송아지, 송아지 집이었어.
<laughs> 송아지집, 송아지집.
어,
어이씨, 개신기하네.
와, 이거 젖소 초원. 무슨 유럽 집 같다, 여기.
어, 예.
아.
여기 뭐라고 써있는데?
저 사람 소 키우는 사람이겠다.
와, 이쪽 길로 가보고 싶어.
길, 와, 길 지렸어, 방금.
어.
어.
와, 길감성 쩔었다, 진짜.
난 보였으면 들어갔다, 그냥. 자연스럽게.
<laughs> 맞아요. 내비 끄고 <laughs> 시끄러우니까.
어, 뭐가 있을까 하고 끝까지 갔다가 다시, 다시 나오면서 구경하고.
예, 맞아요. 뭐지?
어, 어, 어.
어, 저,
오케이, 오케이. 짜지고.
어, 오, 라이더.
어,
존나 멋있어.
와, 존나 멋있어.
수염!
어,
존나 멋있어.
수염 봤냐, 수염?
예.
못 봤어요. 아, 오토바이가 일단 존나 멋있어.
수염 딱 기르고 존나 멋있었어.
하늘 개맑고. 진짜 맑아.
너무, 너무 좋다, 날씨. 날씨 좋고, 이 나무, 와, 너무 멋있다.
아, 뭔가,
어. 예. 어.
둘러싸고 있는데 아까
어. 봄, 여름에는 그러면은 여기 나뭇잎 때문에 조금 어두침침하겠네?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뭔가 향나무인가?
향나?
향 냄새 나죠?
어,
어, 그러네?
형 조심해. 향 냄새 맡는다.
아,
<laughs>
<laughs> 여기 왠지 전망대일 것 같아.
어, 어허,
그러네.
와!
야, 저쪽 산 뭐야?
아허,
야, 그냥 가냐? 호, 호수도 보이는데?
어,
그러니까 호수도 있었어요?
호수도 보여. 어.
와, 그냥 갔네.
와, 그, 맥주 중에 에델바이스 뭐 이런 거 보면은 그림 있잖아. 위에 산 있고 밑에 호수 있고.
예.
어.
그거였어.
와,
어, 야, 여기 숲도 좋다.
유럽 감성 오지네 여기.
아, 냄새 너무 좋아.
아,
아,
와, 이 솔량.
어,
아, 솔량을 영상에 담을 수가 없네.
어, 왔다.
오, 지에스!
아우,
어드방이다.
역시 인사를
역시,
쟤 왠지 외국인일 수도 있을.
역시 지에스가 멋있어. 아,
어드방이었어.
부럽다.
어드방 사시면 되죠.
아니, 자기 어두방으로 여기까지. 그,
아, 그건 진짜 힘들어요. 일단 오버리터 되면은 배에다가 선적하는 비용부터 너무 비싸가지고,
음, 그러니까.
그리고 고속도로 들어갈 때 비용도 좀 비싸고, 아무튼 비싸요. 아,
진짜 돈 생각 안 하고 와야 가능한 일이네.
맞아요.
교통비만 몇십 쓸 수도 있어. 아, 몇십 썼지 내가.
아,
선적이랑 서울에서 내려오는 기름값에.
그러면은, 우리, 우리 먹는 걸 줄이면 돼. 우리 오만 원씩 먹잖아, 한 번에.
아, 맞아요.
맞아요. 그, 먹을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어, 무조건 덮밥이지, 사천사백.
맞아요.
<laughs>
덮밥, 그 돈이면,
덮밥이 몇 끼냐?
아,
와, 호텔도 있네.
오른쪽 봐요. 오른쪽 봐.
와, 후지산 보이는 호텔이야.
오른쪽.
와,
어,
일부러 저기다 지었구나. 멋있어.
어,
와, view 장난 아니다.
면,
마을이 형성돼 있네.
그러니까요. 여기 읍내인데?
어,
나무 뭐야? 존나 무서워.
황태덕전.
아, 우리나라랑 다르네.
어,
얘네는 쇠사슬로 다 묶어놨네. 우리나라 존나 무섭잖아요. 나무. 씨, 나무를 나무로 태워놔.
와르르르 갈 거.
나무를 켜놓고 옆이랑 뒤에 나무를 꽂아놨어.
와, 야, 산 봐라. 아, 오, 산 진짜 멋있다.
오.
뭐지, 트럭, 머플러 뚫었나? 소리가 왜 저래?
우리 이제 저쪽으로 가는 거야.
오. 어.
아, 이거는, 씨. 저 사진, 사진 찍고 갑니다.
야.
나 찍어줄게, 뒤에서. 아, 어?
저, 저 좀 더 앞으로 갈게요. 여기, 여기.
찍지도 못했어.
<laughs> 영상으로 찍어줄게.
아, 영상 있죠?
음.
좋아요와 구독.
좋아요, 구독 눌러드립니다.
어, 앞에 공사야. 자,
앞에 두더지 놀이.
팬티, 팬티 이따 갈아입을 시간 주나?
좌전 도로.
나 좀 싼 거 같은데, 지금?
<laughs> 어, 야, 여기, 여기 찍어야 돼. 이거 안 찍을 수 없어. 개쩐다. 먼저 가요.
아,
어, 길이 너무 위험하다.
어.
미끄럽기도 하고.
천천히 가야지. 와, 여기 더 위험했네?
천천히 와요.
야, 이걸 넘어가야 돼? 어디 가는 거야, 근데? 아까 거기 아니야, 후지텐?
그런가?
음. 여기는 무조건 듀얼 각이다.
저 바이크 반납하면 어디 갔다 왔노 이럴 것 같아.
<laughs> 바이크에 솔잎 막 왕창 묻어있고.
어, 낙엽.
어? 정지.
도마레.
도, 도마레?
호마이, 어, 와요, 하나.
코마레? 코마레?
도마레, 아, 도마레.
호마레.
도마레.
토마레.
아.
토마레.
아, 씨.
음. 어, 사슴 조심.
아, 내 인생. 이런데 못 살아.
<laughs>
내 인생 실패야.
나는 늙어서 살러 와.
왜? 인생,
똑같은 신림동에 다시 돌아가야 돼요.
인생 열심히 돈 벌어서 다시 오는 거지 뭐.
아,
일 년에 두 번은 와야 돼.
그게 인생이지 뭐.
그,
육 개월 동안 개같이 일하고, <laughs>
<laughs>
이, 여기 와서 한 삼 일 쉬다 가려고 육 개월 개같이 일하는 거지.
아,
지리, 지린다, 지린다.
우와,
어?
오, 지렸, 지렸다.
어, 그러네. 반대쪽은 완전 용암이 흘러내렸네.
아,
아,
아, 질, 질이네, 진짜. 이런 걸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
아, 없어. 진짜 오토바이 혐오하는 사람도 여기 텐덤에서 여기 한 바퀴 돌면은 그냥 바로 치, 치유 될 것 같아.
아, 아, 오토바이 타러 간다고.
<laughs> 파스 검색하고 있지.
아,
<laughs> 어?
자,
가겠습니다.
고! 어, 좁아.
와.
풍경, 풍경 뒤지겠으네.
어우, 당황했어. 갑자기 신호가 바뀌는 거야.
내 인생 투어야.
와.
해발 천백. 너무 멋지잖아. 여기 관광지라 그런지 차가 꽤 있다 그래도. 어, 버스 개빨리 가네.
저기서 우리가 타고 갈 거야. 아, 저기 유료도로네.
아, 여기서부터구나.
후지 스바루 라인.
붙으래.
저 붙으라고요?
음. 돈 내야 되니까.
백이십오 씨씨 이상 한 대에 천육백팔십 엔이에요?
진짜라고?
존나 비싸네. 백이십오 씨씨 이하 이백 엔.
어, 천, 씨씨당. 씨씨당이야, 그것도. 씨씨당 얼마 더 붙어. 천육백에다가.
네. 다시
너무한다. 열여덟 시 퇴출하시오.
십팔 시까지 나가라.
와, 천육백팔십.
얼마지?
차, 야, 차는 팔천.
표반 아저씨 다 똑같이 생겼어요. <laughs> 엔피씨인가? <laughs>
<laughs>
약간 포켓몬스터의 그 간호순 누나처럼.
그렇지.
아하.
전국 어딜 가나.
<laughs>
아니면은 저런 얼굴이 돼야 저걸 취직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앞으로 이십삼 킬로미터예요.
어.
즐기면서 갑시다.
아.
와, 일본어. 형 찍고 있죠?
음.
나중에 꼭 보여줘요.
어허.
<laughs> 손 흔들어, 손 흔들어.
와!
그렇지. <laughs>
어허! 어허!
서서 타, 서서 타. 우후! 와, 여기 너무 멋있다. 딱이다, 여기. 와.
근데 좀 조심해야겠다.
어, 길이 위험하네.
이제 좀 조심해야겠어요.
음. 여기서 슬립하면 답이 없지. 슬립하지 마시오 써 있었잖아.
아, 여기 코너 돌기 좋네요.
이거 계속 올라가, 추워요.
코너 돌다가 많이 넘어졌나?
그렇겠지?
어,
저거 보면서 막 달리면은 다 코너에서 슬립할 것 같아.
어, 어,
나무 사이로 햇빛 비치면서 뒤에는 배경엔 후지산이야.
어,
와,
그러니까 일본이고 뭐 그런 반일 감정이고 그런 거 다 떠나서 그냥 자연이 이뻐가지고 너무 부러운데?
미쳤네.
어,
야, 이런데 스위스에서 오토바이 타면, 응?
퍼스트 스텝 천이백, 천이백구십일 미터.
야, 이러는데 스위스에서 오토바이 타면 얼마나 재밌겠냐.
거의 사천 미터 넘잖아요.
와, 스위스 진짜 가고 싶다.
인생에 한 번 가볼 만한 것 같아요.
음, 영관아, 다음에 스위스 가자.
어,
아, <laughs> 거기는 저도
어? 일 년치, 일 년치 기 모아서 가자. <laughs>
어.
이, 일 년 모아서도 안 돼요. 아, 다음에 이천이, 이천.
와, 와,
그러면은, 와, 진짜 멋있다.
코, 코너 풍경이 이러면 사고 나지. <laughs>
그러니까 코너에서 풍경 보다가 사고 나겠네.
번호 풍경 이러면 진짜 사고 다니.
응? 그러면 개 같은 거 들어서 한 십 년 부어야 돼?
어,
코너 타는 맛도 있다.
어,
와, 코너 탈출할 때마다 쌀 것 같아.
어,
<laughs> 팬티, 나 이제 팬티 넘어서 바지까지 지금 젖었어.
<laughs>
<laughs>
큰일 났다 이제.
요실금이 또.
<laughs> 바지도 갈아입어야 돼. 아, 큰일 났다.
어,
아, 또 냄새 또 틀리다. 여기는 또
예,
유황 냄새 섞인 건가?
어, 그런 건가?
와,
후! 와, 가까이 갈수록 산이, 오.
어,
지금 앞에 큰 산이 하나 있고, 그 산 위, 뒤에 후지산인 것 같아.
음, 그치.
예.
어, 이제 너무 커서.
퍼스트 스텝 천사백 미터. 한국 가면 날씨가 이럴까요? <laughs>
아예 한국 엄청 춥대요, 지금.
누나, 눈 왔대.
아,
첫눈 왔다던데?
안 돼.
가면 엄청 좋지. 어, 뭐야, 스, 서드 스텝?
서드 스텝 천칠백팔십육 미터.
어,
삼, 삼분응선이라는 얘기인가?
어, 구름.
와, 구름, 이제,
와, 씨!
<laughs>
분노 뒤졌다, 와!
이제 구름 위로 올라온 거네, 우리가.
예, 어,
아, 아, 구름 또 안 보이나? 구름 위로 나르는 기분이 이런 거구나.
예.
어,
와, 이제 나무도 완전 다 뾰족뾰족하네, 이제.
아,
나무가 이제 덩어리가 돼가는데.
음.
야, 유턴 헤어핀이다.
그 꺼부랬을까.
어, 여기 전망대 여기 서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맞아. 전망, 지금 오줌 매렵다고 다 여기 오는 것 같은데?
네.
아까 문 닫아가지고.
아. 부사와 이천이십 미터.
음.
와, 구름이 아래에.
아, 여기 코너 좋다.
어.
여기 있네, 경찰사와.
화장실.
음.
아, 아시, 저야 목적지는 아니지.
음, 화장실 간다고.
와,
지리고요.
이거는 안 설 수 없다.
오지, 오지고용?
응. 이거는 서서 봐야죠.
어디 구경 가볼까?
여기는 사진 찍어야 돼. 구름이 우리 아래에 있어.
우와. 하, 여기 뭐 기상관측소인가?
구름 이러니까 구름이 없어, 하늘에.
어, 맞아.
맞는 말이다. 진짜 구름이 없네. 와, 저기 산 보인다.